풀 카운트.
고도의 집중이 필요합니다.
음. 이제 구구째 땅에 박혔고 그 사이에 삼 루주자 홈으로 밀려 들어오고 이 루주자까지 홈으로 대결 세이프예요.
야! 자, 이 루 주자도 들어와요.
동점!
어!
동점! 한국 시리즈 오 차전 오 회가 끝나기 전에 기아가 동점을 만듭니다.
자, 삼성은 어쨌든 이번에 폭투로 아픔이 있었잖아요. 이건 이병헌 선수가 잡을 수가 없었어요. 예, 전혀 예측하지 못했던 장면. 이건 예.
또 한 번 박찬호가 홈으로 뛰어들었어요.
그렇죠. 박찬호 선수의 이 주력이 일 회부터 예, 발산이 됩니다.
밀어내기 때문에 삼 루주자는 그대로 들어오고 이 루에서 출발한 박찬호가 삼 루 돌아 홈까지 왔는데 간발의 차로 먼저 홈플레이트 쓰는 박찬호.
자, 이게 카운트가 쓰리 투였기 때문에 이런 효과가 또 있는 거고요.